중년의 뱃살은 다르게 빼야 된다.
음.
어떻게 다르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
성공 법칙 제일 장입니다.
일장. 어.
자, 현실적인 목표를 잡아라. 음. 현재 체중의 오에서 십 퍼센트를 팔 주에서 십이 주 내에 줄여라 나왔어요.
네, 일단은 처음 만나는 환자분들이 말씀하시는 거가 이제 가장 젊을 때 몸무게로 가고 싶어 하십니다.
네.
그래서 한 달에 십 킬로그램, 뭐 이십 킬로그램 빼고 싶어 하시는데요.
맞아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내가 뺄 수 있는 몸무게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 물론 연령과 뭐 성별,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체중의 오에서 십 퍼센트를 팔 주에서 십이 주, 그래서 한 삼 개월 정도까지의 간격을 가지고 서서히 현실적으로 안정적으로 뺄 것을 권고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현실적이지 않은 목표를 설정을 할 때에는 백 퍼센트 요요가 와서 우리가 안정적이지 않는 이제 체중을 갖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실패하는 지름길로 가는 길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각 개인에 맞춰서 하는데요.
네.
제가 보통은 처음 설정한 목표에 맞춰서 목표 체중에 도달을 하게 되면은 제가 오늘 조금만 도장을 가지고 왔는데 환자분들께 꼭 이렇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다이어리의 목표 도장을 딱 찍어드리면서
어, 네.
아.
목표 달성 이렇게 해서
어, 참
어,
말씀을 드리거든요.
잘했어요. 이렇게.
네, 근데 참
그렇구나.
예.
재미있는 것들이 성인의 분들도 이렇게 도장을 받고 하시면은 굉장히 이제 즐거워하시면서
네. 어.
맞아요.
좋아를 하시는데 거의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어떻게 되냐면 목표 달성으로 이제 졸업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아, 여기까지 어렵게 왔는데 더 가고 싶어 하십니다.
성취감도 있고.
그래서 다시 한번 지금의 목표가 아니라 조금씩 더 빼가시면서 다시 한번 지금의 성공의 어떤 노하우와 이 경험을 가지고 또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조금씩 더 빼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현실적인 지금의 목표를 가지고 그 다음의 목표를 다시 리세팅할 수 있으니까요.
음. 네.
현실적으로 갈 수 있는 목표를 정해서 가는 게 또 중요하고요. 우리가 지금 말씀을 드릴 때는 체중을 가지고 포커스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뭐 인바디나 팻시티, 우리가 보통 체지방 씨티라고 하는데 가지고 이제 가지고 있는 내장 지방, 체지방을 우리가 중심적으로 관리를 해야 됩니다.
음.
하지만 가정에서 관리할 땐 이게 어렵기 때문에 간단하게는 복부둘레를 재세요라고 말씀을
네.
아, 줄자로.
드리는데 이 허리둘레, 복줄자로 재는 것이 사실은 여기 안에 있는 내장 지방을 잘 반영하기 때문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음. 남성은 구십 센티미터, 여자, 여성은 팔십오 센티미터 미만으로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측정하는 방법을 소개를 할 때는요. 양쪽 발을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편안하게 내려놓고 체중을 양발에 동등하게 이제 나눠서 쓰시면 됩니다.
음.
하고 재시는 위치는 갈비뼈의 가장 아랫부분 그리고 골반뼈의 가장 윗부분에 중간 정도 되는 지점을 허리둘레로 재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재밌는 거는 굉장히 살이 많이 찌신 분들은 여기에 일 층, 이 층 살이 되게 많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그 위로 재면은 이건 허리둘레가 아닙니다.
아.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을 통해서 여기를 들고 그 아랫부분을 재는 게 이제 허리둘레이거든요.
아.
그래서 그거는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 아래로 재서 구십 센티미터, 팔십오 센티미터 아래로 해서 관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요. 처음부터 너무 큰 목표를 가지고 있다가 그거를 또 못 지키면은 실망해가지고 더 많이 먹게 되고 이런 실패의 지름길이니까요.
맞아요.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서서히 빼는 거를 중점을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다음 성공 법칙 제이 장입니다. 자, 어떤 게 준비돼 있을까요?
이 장.
나쁜 습관 중독의 고리를 끊는 이 주를 사수하라. 꼭 집어서 이 주예요, 신 교수님.
어.
네, 뭐 그 일 년 한다 그러면은 다 안 하겠죠. 아유, 그냥 시작부터 다 포기하실 텐데 이 주 정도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통 뇌연구에서도 많이 나오는데 이제 중독하신 분들, 뭐 예를 들어서 뭐 알코올 중독, 뭐 마약 중독 다 마찬가지지만 이 주가 어렵다고 합니다. 음식도 마찬가지라서요. 음식에도 그런 그 중독의 메커니즘이 있는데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일단 그 배고프면 그 밥을 먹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죠. 근데 사실 밥을 먹다 보면 어, 배가 부른데도 단 거가 먹고 싶다 이런 욕구가 또
네.
맞아요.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가 사실 다른 욕구입니다.
네.
첫 번째는
아, 그래요?
아.
생리적인 욕구라 요건 해결하면 되는데 밥 다 먹고 나서 막 커피에 뭐 단 주스에
네. 단 거 먹고 싶어요.
케이크 먹고 싶고 막.
막 먹고 싶은 거, 요건 쾌락적인 욕구거든요.
네. 아.
그래서 요거를 의지적으로 이 주간만 내 몸을 위해서 내가 좀 참자 이렇게 참으시면 이 주 후에는 입맛도 조금 변화하고 그리고
아.
음.
뇌 상태도 변화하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으로 식습관을 유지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명심하셔야 될 거는 다이어트는 먹는 게 팔십 퍼센트, 운동이 이십 퍼센트니까요. 일단 많이 먹고 뛰어야지 이거보다는 들어오는 욕구, 밥 먹고 나서 단팥빵 요거를 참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 아.
어, 정말 뭐 초반의 승부가 판세를 좌우하네요. 작심삼일 되지 않게 고삐를 잘 잡아야겠고요. 그다음 성공 법칙 삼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뱃살 빼는 골든타임 갱년기 삼십 퍼센트 적게 먹거나 삼십 퍼센트 더 운동하라. 전 교수님.
네. 이제 갱년기 이제 가장 중요한 때인데요. 사실은 이때가 어떻게 되냐면 여성 호르몬이 적어지는 때입니다. 이제 갱년기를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여성은 일생 동안 이제 작용했던 여성 호르몬이 감소하고 남성도 마찬가지로 안드로겐이나 테스토론, 테스토스테론이 감소하는 시기인데요. 그러한 성호르몬의 영향 때문에 기초대사량이 급격하게 감소합니다.
아.
그러한 영향 때문에 보는 효과가 내장 지방이 급격하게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장 지방의 급격한 증가는 우리 체형에서의 변화가 뱃살이 급격하게 늘어나게 되고요. 단백질의 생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팔다리가 굉장히 가늘어지기 때문에
아, 네.
음, 거미.
거미형 배, 체형이 됩니다.
음.
그래서 저런 모양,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티형 체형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렇게 변화하는 때가 갱년기 호르몬의 변화로 인한 체형의 변화가 오는 때이고, 이때가 바로 우리가 갱년기의 어떤 체형의 변화, 뱃살을 관리해야 되는 어떤 골든타임이고요. 이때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삼십 퍼센트 적게 먹고 삼십 퍼센트 좀 더 움직여야 되는 때, 바로 그때입니다.
네, 신 교수님.
음, 신 교수님.
네, 보통 그 삼십 퍼센트라 그러면은 어 이거 삼분의 일이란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셔서 그 먹을 때 그럼 삼분의 일을 안 먹으란 얘기냐, 아니면은 걷는 것도 삼십 퍼센트 더 늘려가지고 백 보 걷던 거를 백삼십 걸어야 되냐 그렇게 생각하시는데요.
네. 그거 아니에요?
그 하루 기준으로 해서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드신다 그러면 각 끼니마다 한 십 퍼센트 정도씩 줄이면 좋다.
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합쳐서 삼십이라는 얘기고요. 한꺼번에 삼십은 아니에요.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 식사를 어느 정도 하셔야만 몸의 대사 유지에도 그 도움이 되니까 그건 꼭 기억하시고요. 일반적으로 식사는 습관이잖아요. 먹던 대로 먹는데 사실은 우리 나이는 점점 들고 있는데 나이가 먹으면서 기초 대사량이 떨어져서 평균적으로 약 백 킬로칼로리 정도는 항상 우리가 그 잉여로 지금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전보다는 내 몸 활동이 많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백 킬로칼로리를 하루에 십 퍼센트씩 줄여가지고 한 삼십 퍼센트 줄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운동도 마찬가지인데 갑자기 아령을 들거나 무거운 운동 하시지 마시고요.
음.
네.
걷기부터 천천히 식후에 저는 이십 분만 걸어도 당도 많이 내려가고 몸 컨디션도 좋아지는 걸 직접 많이 경험을 했거든요.
어.
여러분들도 식후 이십 분, 날씨가 약간 추-, 춥습니다만 한번 걸어보시면 삼십 퍼센트의 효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와, 소식이냐 운동이냐 이게 문제인데요.
네.
저는 먹는 걸 너무 좋아해갖고 그냥 운동을 좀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냥, 예, 예.
아마도 방송 보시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선택을 하실 것 같은데 그런 의미에서 뱃살이 좀 쫙쫙 빠지는 운동 안 배울 수가 없겠죠?
예, 예. 음. 네.
유진영 트레이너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김혜영 씨도 쫙쫙 한번
네,
네.
태워보시고요.
쫙쫙.
뱃살 짝짝 빼는
네.
자, 물통이 있네요.
운동이에요.
네. 어, 운동하시는 분들이 흔히 많이 오셔서 하는 말씀이 있어요.
네. 네. 뭐라고?
선생님, 저는 팔뚝살이 너무 많이 쪄서 팔뚝만 어떻게 뺄 수 없을까요?
음,
음.
네.
아니면 저는 배가 너무 많이 나와서 배만 좀 어떻게 뺄 수 없을까요?
맞아. 대박.
맞아요, 맞아요.
흔히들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네.
안타깝게도 내가 원하는 부위만 쏙 뺄 수 있는 운동은 없습니다.
아, 안타깝네요.
네. <laughs> 전신에 있는 근육들을 골고루 사용하는 유산소성 근력 운동을 통해서
<laughs> 아우, 실망스러워. <laughs>
네.
체지방은 줄이고 근육량을 늘려야 대사작용이 원활하게 이루어져 뱃살을 더 쉽게 뺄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하지만 효과는 확실한 운동 한번
어,
네.
배워볼게요. 자, 우리 앉아서 할 건데요.
예.
자, 이렇게 바닥에 앉아서 발끝을 몸쪽으로 쭉 당겨서
예.
당겨서.
네, 허벅지 앞쪽에 있는 근육들 긴장시켜 줄 거예요.
네. 네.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양손 가볍게 한번 쥐어볼게요. 자, 우리 한쪽 다리씩 쭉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저 우리 마치 싫어 싫어 하는
어머.
싫어,
것처럼 <laughs>
아,
싫어.
싫어 싫어.
이거?
네. 자, 이렇게
네,
아, 시.
딱 하나 둘 하나
떼쓰는 것 같네요.
싫어?
둘 싫어 싫어 했어요.
아잉, 싫어, 싫어.
싫어 싫어. 네.
아이.
뱃살 싫어, 싫어.
자, 자 이때 네.
오, 이거 진짜 편한데요?
자 이때 허리랑 가슴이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허리 가슴은 쭉 펴주고 그 상태에서 하나 둘 하나 둘
싫어? 네.
어.
어.
리듬에 맞춰서 해주면
네.
목도 뒤로 제껴요?
됩니다. 네, 아니요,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셔야 돼요.
아, 정면을요?
네, 하나 둘
아유,
둘, 하나,
하나 둘.
이거, 이거 귀여우신데요?
둘, 하나, 둘, 싫어?
자, 이 동작은 저 허벅지 전신에 있는 근육들을 골고루 사용하는데 특히 허벅지랑 복부까지 네,
어? 오, 여기가 당겨요. 예.
어.
어.
골고루 사용할 수 있어서 효과적인데요.
네.
자, 두 번째 운동은 무릎 세운 상태 그대로 유지해서
네.
음.
아까 가지고 온 페트병. 네,
형,
물통, 예.
생수병에 물을 절반 정도만 채워주실 거예요.
예.
자, 무릎 아래에 이렇게 네, 둘 거고요.
무릎 아래. 네.
자, 우리 허벅지랑 복부는 그대로 버틴 상태 유지해 주세요. 허리 가슴 쭉 펴고 그
네.
예.
상태에서 양손으로 페트병
아, 막 흔드는 거구나.
어, 어.
신나게 흔들어 볼게요.
아, 씩씩!
자, 이때 네, 자, 이때
야, 이거.
씩씩을.
몸은 흔들리지 않게끔 버텨주시면서 양손은 힘차게 조금만 흔들어도 우리 가볍게 숨이 차는 거 느껴지실 수 있어요.
예.
네, 내 체력에 맞춰서 네, 배도 버티는 힘 꾹 쓰면서
배, 배가, 배가 힘들어요.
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이게 소리가 나니까 뭔가 운동이 더 되는 것 같아요, 막.
하나, 둘.
하고 있는 느낌이
네,
어.
들어요.
자, 우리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운동 한번 배워봤는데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네.